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실 거죠? 아따, 눌러주시오! 안녕하세요. 트롯개꼬리 문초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하도 많은 분들이 저희 회사를 궁금해하셔서 저희 사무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참! 얘는 아직도 잘 살아있어요. 네. 짜잔! 이곳은 많이 익숙하시죠? 바로바로 저희 작업실 겸 회의실로 쓰고 있는 공간입니다. 콘서트 소개도 해드렸고 간판도 만들고 했던 바로 그 자리입니다. 이 마이크는 여러분들도 다들 익숙하실 것 같아요. 제 커버 영상 때 항상 등장하는 그 마이크입니다. 아참! 그리고 제 커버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뭐냐? 바로 인삼인데요. 저희가 풍기 인삼축제를 갔었어요. 그때 그 관계자분께서 저희 대표님을 보고 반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도 인삼을 주셨는데 또 택배로 또 보내주신 거예요. 자, 이거는 커피 머신인데요. 저희 마엔터의 전홍민 작곡가 선생님께서 우리 또 손님들 오면 맛있는 커피 내려드리고 우리도 맛있는 커피를 마시라고 이렇게 손수 주문을 해주셨어요. 그럼 다음 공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네, 이곳은 어디냐? 바로 손님들이 오시면 이곳에 앉아서 차도 마시고 대화도 나누고 그리고 또 밥도 먹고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에요. 여기 보시면 간식들이 아주 많아요. 이렇게 손님들 오면 모니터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태블릿 PC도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턴테이블도 있습니다. 이건 사실 제가 그 소소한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 산 건데요. LP판을 아직 못 구해가지고 못 듣고 있어요. 근데 블루투스도 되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그림이 있어요. 저거는 뭐 음악성이 있는 그런 그림이라고 해요. 대표님이 사셨는데 이것은 어디냐? 바로 저 문초희의 공간인데요. 아마도 많이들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 공간에서 제가 또 최근에는 콘서트 대본도 짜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또 문경리잖아요. 네, 격리, 격리, 문경리. 격리일도 여기서 보고 있고요. 사실 게임도 조금씩 한답니다. 네. 게임하면 뭐라고 하지만 가끔 게임도 여기서 하고 그렇답니다. 따라다라따. <laughs> 자, 이곳은 어디냐? 바로 문초희의 옷방입니다. 저희 대표님께서 제 이제 아무래도 여자 가수들은 의상이 많잖아요. 그래서 의상을 놓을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답니다. 한번 들어와 보세요. 이 커튼도 대표님이 하나하나 손수 다 사셔가지고 달아주신 거예요. 행거도 달아주시고 이렇게 신발 놓는 공간도 달아주시고. 자, 보시면 자, 추억들이 깃든 옷들이에요. 이거 아시죠? 더트롯쇼 때 입었던 노란 꾀꼬리 의상. 그리고 이거는 미운사랑.
커버 때 입었던 의상이고요. 아 참! 이건 뒤에 이거는 제가 연화 때 아침마당 때 입었던 의상들인데요. 야, 진짜 하나하나 추억이 깃들었다. 제가 한참 이 의상이 꽂혀가지고 이걸 엄청 입었거든요. 제 스타일이에요. 네. 그리고 이 CD가 오고 나서 그때 제가 사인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대표님이랑 사인을 이렇게 하나하나 연습하면서 이 박스에다가 연습했던 흔적들이에요. 이거는 제 콘서트 때 여러분들 오시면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월 15일 아시죠? 자, 이곳은 저희 대표님의 공간이에요. 네. 술꾼 아니랄까봐 이렇게 술들이 이렇게 있네요. 야, 야, 야. 사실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차거든요. 우리 이용구 작사가 선생님. 전 얘밖에 안 보이네요. 이게 만약에 없어진다면 전줄 아세요, 대표님. 근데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도대체 얼마나 들어있는 거야? 기타도 있네요. 야, 이 자리를 사실 제가 넘보는 건 아니지만, 야, 앉으니까 이 기분이 다르다. 야, 약간 대표가 된 것 같기도 하고. 문 대표.
Nope.
이거 솔직히 이거 진짜 이거 사기 아니에요? 아, 책을 이렇게 또 펼쳐놨어. 이거 컨셉 아닌가요, 대표님? 명함들. 저희 대표님이 이렇게 많은 분들을 네, 만나셨네요. 아마도 이게 저희 대표님의 재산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 활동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도와주시고 하시잖아요. 감사합니다. 항상 도와주시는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께 보답할 수 있는 그런 문초희, 마아성, 마엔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깨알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었어요. 네, 아무튼 저희 대표님의 재산이었습니다. 아, 진짜 머리가 좋으신 분이에요. 제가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는데 이거는 대표님만의 노하우. 여기 보시면 기타 명곡집, 트로트 가요, 가사 쓰기, 작곡법, 나훈아 선생님 책도 있으시고 트로트의 정치학, 뭐 진짜 이런 많은 책들이 있는데 아, 이분이 이렇게 좋은 곡을 쓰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거 뭐야? 아, 자기애 너무 강한 거 아니에요? 진짜 <laughs> 인간적으로. 뭐야? 근데 이 문구가 아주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희가 이것도 안 떼고 그대로 이렇게 전시를 해놨는데 이렇게 센스 있게 문구를 해주셨어요. 지금은 비록 이렇게 작은 공간에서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정말 저희 대표님 꿈이 큰 사옥을 짓는 게 꿈이시래요. 그날까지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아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트롯 꾀꼬리 문초희였습니다. 여러분 안녕!